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게 무슨 뭐 놀러 오는 걸로 생각하십니까? 친교가 아니에요. 교제가 아니에요. 이게 지금 무슨 헛소리 하고 있는 거야. 할렐루야. 한번 어, 테스트 해볼까요? 물어볼까요? 아멘.
백 배,
야호.
천 배,
할렐루야.
만 배.
믿으세요?
아멘.
맨 밑바닥에서 야호 그러는 사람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저 야호를 한다고 할 때, 아니 산에 올라가는 것도 꼭대기에서 야호하는데 하물며 만진바된 하나님의 그 어떤 역사와 증거를 경험하고 가는 우리가 진짜 야호하는 거는 천배요, 천배. 그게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더 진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만배예요, 만배. 어느 한순간부터 회개하지 않기 시작하면 곁길로 가기 시작해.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다윗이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았다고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가르쳐줘요. 그렇게 기름 부은 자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오른손으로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이거는 세상의 힘과 권력과 이걸 물질과 이런 걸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거예요. 믿고 가는 거예요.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선다라고 가르쳐줘요. 다윗이 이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누구보다도 경험하고 가잖아요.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신다라고 가르쳐줘요. 의인은 천대까지, 그러나 악인은 삼, 사대에서 멸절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삼, 사대까지 내가 그들을 찾아서 보복할 거야. 그 악인은 끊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나 의인은 천대니까 이거는 영원히 축복해 주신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다 예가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멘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걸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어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증거해 주신다니까. 아니, 두세 사람이 증거를 해줘도 얼마나 힘이 돼요. 그런데 성령이 친히 내 영과 더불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해 주세요. 할렐루야. 자, 저 십칠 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그러니까 상속자는 뭐예요? 기업을 받을 자 아닙니까? 하나님의 기업과 축복을 받을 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이 영광을 바라보면 배교 안 해요. 배신 안 때린다고. 유다서는 한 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다서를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과 권세로 우리들을 덧입혀 주신다니까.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지금 받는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사자밥이 되고 죽는, 실제로 그랬거든요. 근데 그들의 눈이 정말 영안의 눈이 열려서 스데반처럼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신 주님을 바라보는 그들이니까는 그 영광 속에서 육신이 죽어가면서도 찬양할 수 있었던 거예요. 손양원 목사님 아들 둘 잃어버리고 그 죽인 아들을 수양아들로 삼아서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는 믿음의 선배들의 그 거룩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 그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 한국 교회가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는 거거든요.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들 오직 우상 숭배하지 아니하고, 황영진 목사님도 그 템플턴상이라는 종교 노벨상 받는 건데, 근데 나는 이런 거 받을 자격이 없는 우상 숭배한 죄인입니다. 그 쉬운 고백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죄인인 걸 우리가 알고 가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사가 <laughs> 잊어버리면은 회개가 안 터져요. 같이 정비례하게 돼 있다니까요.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참 사랑해 주시고 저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진짜 감사해요. 저 개인적으로도 참 하나님께서 부족한 사람을 북아현교회 목사로 이렇게 세워주셔서 또 여러분들의 사랑 속에 여기까지 오게 된 거 진짜 감사한 것밖에 없어요. 욥이 하나님 앞에 간구한 것 중에 이거를 진짜 간구했어요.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하나님과 대면하지 않게 해달라는 거예요. 대면하면 죽어요. 그건 예외 없이 죽게 돼. 그러니까 모세도 그렇고 하나님이 그 얼굴에 대면할 수가 없는, 그러니까 욥은 그걸 아는 거예요. 두 가지만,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직접 손대지 마시고 정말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지 않게 해달라고. 다윗이 죄를 범했을 때요, 하나님 손에 내가 맡기기를 원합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에 내가 그냥 정말 내가 죄인이니까 내가 잘못했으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세요, 이런 뜻이고, 여기서 욥이 말하는 건 하나님이 너무나 무서운 분인 걸 아는 거예요. 너무나도 위대한 거를 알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우리 모습이 돼야 돼요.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게 무슨 뭐 놀러 오는 걸로 생각하십니까? 친교라고요? 이게 지금 무슨 헛소리 하고 있는 거야. 친교가 아니에요. 교제가 아니에요. 물론 그건 다 쫓아가는 일, 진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라니까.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그 예배 속에 있고 성령이 그 함께하는 것 역사가 같이 흘러가야 되는 거고, 그거예요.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 고난 가운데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나온 그걸 너희들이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약속의 모든 것이 성취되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만 믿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면 돼. 우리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변찮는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예수는 우리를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삼 절입니다. 주님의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아멘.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예수는 우리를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사 절입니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우리 다시 한번 예수는 우리를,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할렐루야. 주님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아멘.